자, 오늘 네, 네, 유튜브입니다. 일 개월 전에 저는 유튜브를 쉬었죠. 하지만 지금 돌아왔습니다. 왜냐면 요즘 여섯 시에 돌아온데 학원 때문에. 그래서 여섯 시에서 어, 좀 고양이 큐브 방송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돌아왔어요. 근데 왜 돌아왔냐면 고양이 큐브 네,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댓글에 헐, 유유, 아쉽네요. 컴백하세요. 대박이죠? 다음에 제일 많이 봤던 게 네, 육 개월 전에 조회수 이백이십 회 왕따 상황극. 와, 감기 걸리셨나요? 코가 좀 막혔네요. 네, 미안. 네. 크, 여러분들의 모두 힘 되셨는데 제가 왜 이상하게 네, 고, 안녕하세요 고양이 큐브님. 네, 유튜브십니다. 뭔가요? 야, 이상하다. 맞죠? 네, 제가. 그래서.